안녕하세요. 퀴즈사랑 구십칠 회차입니다. 자, 오늘도 열 문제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입니다. 다음 중 옳은 표기는 무엇일까요? 일 번 닭게장, 이 번 닭게장. 예, 결정하셨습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번 닭게장이죠. 예, 닭게장은 닭고기로 만든 육개장 이런 뜻입니다. 자, 이 번 갑니다. 예로부터 귀신을 쫓는 과일이라 하여 제사상에 올리지 않는 과일은 무엇일까요? 일 번 자두, 이 번 복숭아. 네, 정답은요? 네, 복숭아죠. 자, 근데 주자가례라고 이 관혼상제에 관한 예법을 정리한 책인데요. 이 주자가례에 뭐 조율이시, 홍동백서 어, 이런 말도 없고요. 예, 복숭아 올리면 안 된다 이런 것도 없다고 합니다. 예, 고인이 좋아했다면, 어, 제철 음식인 복숭아를 올려도 예, 무방하다 이런 의견도 많습니다. 자, 삼 번 갑니다. 쿵푸 무술의 본거지로 유명한 중국의 사찰은 어디일까요? 일 번 소림사, 이 번 백마사. 네, 정답은요? 네, 소림사죠. 예, 허난성에 있습니다. 에, 백마사는, 어, 불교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전래되고 나서 지은 최초의 절이라고 합니다. 예, 사 번 갑니다. 국민 드링크제로 불리는 박카스의 주 성분은 무엇일까요? 일 번 비타민 디, 이 번 타우린. 네, 정답은요? 네, 타우린입니다. 피로회복, 간 해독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예, 꼬막에 특별히 많다고 합니다. 타우린 성분이요. 예, 그리고 참고로 로마 신화의 술의 신은 박카스죠. 이 박카스에서 이름을 따온 겁니다. 예, 그리고 그리스 신화에서는 술의 신이 디오니소스죠. 자, 오 번 갑니다. 다음 중 동일 인물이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황귀비 엄씨, 이 번 민비, 삼 번 명성황후. 예, 정답은요? 네, 일 번이 다른 인물이죠. 자, 황귀비 엄씨는 순헌 황귀비, 엄귀비, 엄상궁 이렇게 불리는데요. 예, 우리가 흔히 엄상궁으로 많이 알고 있죠. 자, 이 엄상궁은 고종의 후궁입니다. 예, 민비가 죽고 나서, 명성황후가 죽고 나서 사실상, 예, 황후 역할을 했죠. 자, 이 엄상궁은 고종의 성언을 입고 민비에게 쫓겨났습니다. 이때가 서른두 살이었다고 하는데요. 예, 그리고 명성황후가 사망하고 나서 예, 오 일 만에, 그러니까 마흔두 세 때, 예, 고종이 궁으로 다시 불러서 아관 파천 때 함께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을 했죠. 이 아관은 러시아 공사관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 파천은, 예, 임금의 거처를 옮기는 게 파천이죠.
예, 그렇게 러-, 러시아 공사관에 피신 갔다가 예, 일 년 만에 덕수궁으로 복귀해서 사십사 세 때 예, 영친왕을 낳은 사람이 바로 예, 엄상궁이죠. 예, 황귀비 엄씨입니다. 자, 육 번 넘어갑니다. 먼 옛날 인간과 공룡은 같은 시기에 함께 산 적이 있을까요? 일 번 있다, 이 번 없다. 네, 인간과 공룡이 같이 살았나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없다이네요. 자, 공룡은 중생대에 어, 살았던 동물이죠. 약 이억 삼천만 년 전에 출현했다가 어, 약 육천오백만 년 전에 멸종했습니다. 멸종의 원인은 뭐 거대 운석 충돌설, 이게 가장 유력하죠. 예, 그리고 인류는 어, 오백만 년 전에 침팬지와 분리됐고요. 예, 현생 인류라고 하는 호모사피엔스는 겨우 사십만 년 전입니다. 자, 이것도 길게 보면 사십만 년 전이고 일부 학자는 삼만 년 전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공룡과 인간은 최소한 육천만 년 이상의 시차가 있습니다. 예, 공룡과 인간이 같이 등장하는 뭐 영화 이런 거 보면 그냥 환타지 소설이죠. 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칠 번 갑니다. 아래의 사자성어 중 옳은 낱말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산수갑산, 이 번 삼수갑산. 네, 정답 뭘까요? 네, 삼수갑산이 맞습니다. 한자 보시면요, 삼수입니다. 자, 발길이 닿기 힘든 험난한 오지를 우리가 삼수갑산이라 그러는데요. 예, 조선시대 때 생긴 우리 한국에서 만들어진 사, 사자성어입니다. 자, 이 삼수는 세 개의 물줄기가 만나는 강, 예, 그걸 삼수라 그러는데요. 이 삼수와 갑산은 함경남도, 지금의 양강도 북서쪽의 지명입니다. 삼수군, 갑산군, 예, 여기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예, 이 삼수갑산 지역은 개마고원 중심부에, 예, 있습니다. 아주 험악한 동네죠. 자, 팔 번 넘어갑니다. 현인이 부른 옛가요 비 내리는 고모령에 등장하는 고모령은 어디에 있는 고갯길일까요? 일 번 함경남도 흥남시, 이 번 대구광역시. 네, 노래는 많이 들어보셨는데 <laughs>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번, 이 번입니다. 고모령은 어머니가 자식을 한 번 더 보려고 계속 뒤돌아봤다는 전설이 있는 고모령인데요. 이 고자가 돌아볼 고자입니다. 엄마가 계속 돌아본다. 자식을 한 번 더 보려고 그런 전설이 있죠. 자, 지금 현재 수성구 만촌동인데요. 옛날에는 경산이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인근에 경부선 철도역인 고모역도 있습니다. 자, 구 번 갑니다.
인도 신화에 등장하는 힌두교의 삼 대 신 중 하나로 파괴의 신으로 알려진 이 신은, 예, 오른쪽 사진 참고하시고요. 자, 힌트를 하나 드릴까요? 주관식인데요. 예, 초성이 시옷으로 시작되는 두 글자입니다. 예, 얼핏 들으면 욕설 같습니다. <laughs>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시바입니다. 시바. 예, 힌두교 삼 대 신, 예, 창조의 신 브라흐마, 유지 보, 보존의 신 비슈누, 예, 파괴의 신 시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바, <laughs> 욕 아닙니다. 자, 마지막 십 번 문제 넘어갑니다. 아래 용어 중 북한 내부적으로 스스로를 호칭하는 용어가 아닌 두 개는 무엇일까요? 자, 북한, 조선, 북조선, 공화국 또는 우리공화국. 자, 여기 네 개 중에 두 개는 북한 내부에서 쓰지 않는 말입니다. 예, 정답 확인해 볼까요? 네, 북한과 북조선은 북한에서 쓰지 않죠. 우리 남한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쓰는 용어죠. 예, 북한 내부적인 자칭 용어는 조선 또는 공화국 또는 우리 공화국, 예, 이렇게 부릅니다. 예, 반면에 북한에서는 우리 남한을 뭐라 그럴까요? 예, 남조선이라 그러죠. 예, 자기들은 조선, 우리는 남조선 이렇게 부릅니다. 예, 그 대신에 남조선 정부를 부를 때는 뭐 남조선 괴뢰도당 이렇게 부르죠. <laughs> 예, 그리고 참고로 그 우리는 북한 기를 인공기라고 부르잖아요. 인민공화국 기를 줄여서 인공기 이렇게 부르는데, 예, 북한에서는 절대로 인공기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자기들은 홍남 오각별기라고 부릅니다. 홍남 오각별기. 예, 홍색과 남색, 빨간색과 남색이 있는, 예, 그리고 오각별이 중간에 있다고, 예, 홍남 오각별기 이렇게 부릅니다. 자, 열 개 다 맞췄습니다. 자, 오늘도 십 번 문제까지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에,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 저녁 구십팔 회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